이쪽.
네, 감사합니다. 리엔비헤어입니다.
자, 요번 이 점 오,
아, 아니요, 지금 아니에요.
이 점 오로 블로킹하고, 돌아 돌아 돌아.
어, 어떤
이 점 오, 이 점 오.
얼마나 되지?
그 다음에
근데 나중에 오시면 다시
여기에서 이쪽으로 가야지. 자, 사선. 여기에서 구십 도 사십 선. 이렇게. 다시 아래에서 이렇게 자르기. 짝뚝뚝 이렇게 자르고, 여기서 한 번 더 정가운데서 두 번 똑같이 하고, 여기 자르고 그냥 들어서 포인트 컷. 사 번까지. 여기는 뒤에서 넘어오는 선과 앞으로 변하는 이 선, 이걸 기준으로 해서 뒤에는 자, 위로 각도를 그렇게, 그게 중요한 게 이 각도가 중요한 거야. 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뒤에는 이제 받으세요. 여기서부터 수박 셋 여기서 자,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인데 두 번째 저쪽으로 가. 다시 이쪽으로. 세 번째 이 번까지 잡고 이렇게.
저, 제가 사다 드릴게요.
나머지 수치는 거는 다 수치면 되고 하나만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자, 정 가운데 여기서 사십오 도 이 사선, 사선대로 평행하게 수치기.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오기 좋으려면 자, 가운데 사 번, 사 번에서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이렇게 해서 반까지만 잡고 얘도 여기하고 평행하게 잡고 이렇게 숱을 이렇게 이렇게 대신 여기서부터 치면 여기 길어지니까 이쪽에서부터 이 방향으로 이렇게 쳐주면 이렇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게 됐어요. 됐어.
한 시 반에는 나가야 되는데 고생 고생해. 밖에 안 남았네.
잠깐만요. 어, 네, 불러주세요. 이육이팔에 칠공사일. 그러면은 당장 누구 찾으면 돼요? 아.